할렐루야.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명절 첫날입니다. 이 시간도 어김없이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옵니다. 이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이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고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후서 삼 장의 말씀은 베드로가 우리 그리고 당시에 신앙인들에게 남겼던 글로 남아있는 마지막 권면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그의 순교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땅에 남아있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한편 또 그들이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신앙인으로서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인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도대체 뭐죠? 다양한 말로 다양한 역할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기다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인은 기다리는 사람들이다. 신앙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기다리는 자들이다. 그리고 그 기다리는 동안에 경건하고 신실하고 증인된 사명을 다하면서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베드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기다린 만큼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특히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더더욱 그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자기 모든 것을 다 내려놔야 되는 것이고 때로는 일상적인 삶을 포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시 기독교인들의 박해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순교를 각오해야 되는 일이었고 가족을 때로는 희생시켜야 되는 그런 일이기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려지셨습니다. 그때 천사들이 뭐라고 제자들에게 말합니까? 이 올려져 가신 이 모습 그대로 다시 내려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당시의 제자들이나 신앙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우리라도 그랬을 겁니다. 금방 다시 오실 줄 아는 거죠. 다음 주에나 오시려나, 다음 달에나 오시려나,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고 사십 년이 지나고 근데 예수님께서 안 오시는 거예요. 그 시간이 지나는 동안 로마의 박해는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유대인들의 박해는 점점 더 심해져만 가고 그 가운데 순교하는 이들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님, 언제까지 우리가 기다려야겠습니까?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막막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등불을 준비하는 그 열처녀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도 그런데요. 아, 이스라엘이나 그 주변의 중동 국가들은요, 이런 혼인잔치, 특별한 중요한 이벤트를요, 밤에 합니다. 해가 지면 해요. 학교 졸업식, 학위수여식 이것도 저녁에 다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전통에서 이 하루의 시작점은 일몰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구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에서 이제 하루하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때 하루하루를 구분하는 표현이 뭐죠? 밤이 되고 낮이 되니 첫째 날이더라. 이 밤이 먼저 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밤이 올 때, 해가 질 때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사람들의 시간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가 지고 껌껌해지면 그 새로운 시작하는 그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서 중요한 행사들을 그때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뭐 밤에도 가로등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서 훤하지 않습니까? 근데 옛날에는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밤이 되면 당연히 칠흑 같은 어둠이 쫙 깔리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신랑 신부가 결혼 준비를, 혼인예식 준비를 하고 이제 들어올 때 길을 밝혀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길을 밝혀줄 이런 일종의 이제 도우미들이죠. 이 도우미들이 결혼식장에 오게 된 겁니다. 이 열 명의 처녀들이 왔어요. 물론 우리 이 비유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섯 명의 처녀들은 등불도 잘 준비하고 그 다음에 졸지도 않고 다 깨어 있어가지고 네, 신랑을 잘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다섯 처녀들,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이죠. 기름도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고 또 밤이 깊어오고 자기들이 생각했던 시간에 신랑이 도착하지 않고 무슨 일인지 몰라도 지연이 되니까 마음이 풀어지는 거죠. 기다리다가 지쳐서 꾸벅꾸벅 졸다가 신랑이 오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자신들의 역할을 다하지 못했던 이런 어리석은 다섯 명의 처녀들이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비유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비유는 그냥 예수님께서 재미있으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죠. 이 비유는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핵심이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비유를 들으면 야, 그거 몇 시간을 못 참냐. 물론 뭐 졸음이 오게 되면 뭐 장사가 없습니다만은, 근데 사실 그렇게 판단할 만한 간단한 비유가 아닙니다. 사실 이 처녀들이 기다렸던 그 시간은 사실 몇 시간에 불과하겠죠. 예. 그런데 이 비유를 우리의 삶에, 그리고 당시 베드로가 이 편지를 썼던 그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한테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요. 어떻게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기다림의 시간이 몇 시간이 아니라 며칠이 된다면, 몇 달이 된다면, 일 년이 된다면, 이 년이 된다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한정없이 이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지혜로운 처녀처럼 계속 준비된 상태로 온전히 기다리는 그러한 삶의 준비가 잘 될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하십니까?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요, 저마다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걸 생각할 때 기준점이 되는 시간이 있어요. 예. 약속을 하면 시간이 있잖아요. 약속 시간이라고 하는 게 딱 있지 않습니까? 심리적인 그 시간이에요. 어떤 사람은 약속 시간 딱 됐는데 십 분 전 혹은 이십 분 전, 심지어 삼십 분 전에 딱 도착해 있어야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그 시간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이 시간에 사람이 안 오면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딱 기준이 되는 시간이 있는데 그거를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근데 그 사람들도 여전히 어떻게 기준이 있어가지고 너무 늦는다 싶어지면 불안해지는 겁니다. 우리들의 기준이죠. 심리적인 기준입니다. 이 심리적인 시간적인 기준을 넘어서게 되면 불안해지는 거예요. 내가 약속 장소 잘 온 거 맞나? 우리 약속한 거 맞나? 이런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을 하고요. 점점 점점 그 시간이 계속해서 연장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기다림 자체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날이랑 착각한 거 아닐까? 내가 약속한 그 사람과 내가 약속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과 정말 약속이 되어 있는 것이 맞나? 그 약속 자체의 의구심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게 더 길어지면 그 사람에 대한 불신의 마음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사자를 부정하는 그러한 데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열처녀의 비유의 핵심은 뭐냐면 막연한 기다림, 이게 핵심입니다. 끝도 없는 기다림 가운데 과연 우리는 우리와 약속을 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그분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고 그렇게 신실하게 준비되어서 기다릴 수 있겠느냐. 이게 사실은 열처녀 비유의 핵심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베드로후서 삼 장 초반부에 또 이단의 무리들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단의 무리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야, 주님께서 다시 온다라고 하는데 다시 오셨냐? <laughs> 이거죠. 예나 지금이나 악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악하게 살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야, 그래도 이 세상 잘만 돌아가. 다시 오신다는 분이 도대체 어디 간 거냐? 이런 거죠. 결국 무엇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다림의 기준으로부터 훨씬 이게 시간이 지나가 버리니까 약속을 주신 그 대상을 부정하는 거예요. 부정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 일반적인 세상의 시각 아닙니까? 야, 하나님 보여봐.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셔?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 가운데 계시자면 왜 저 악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두냐? 뭐 이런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런 거 기다릴 필요 없이, 그런 믿음 가질 필요 없이, 그런 신앙생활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 세상에 있는 그대로 주어진 대로 살아가면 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설사 계시다 하더라도 이 세상 가운데 전혀 개입하시는 분이 아니야. 그냥 살고 싶은 대로 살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신론이라고 합니다.
신이 존재할 수 있겠지만 신은 그냥 세상을 만들어 놓고 구경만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시계공의 비유를 하죠. 시계를 다 만들어 놓고 시계가 저절로 돌아가니까 그냥 돌아가는 그 세상을 구경만 하는 그러한 존재가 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때로 과학자들이 신에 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인슈타인, 유대인이기는 하지만 대표적인 무신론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했던 대표적으로 유명한 말이 있죠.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여기서 신은 하나님을 일컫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이 과학의 어떤 수학 공식으로 풀리지 않는 그런 엄청난 적은 확률로 일어나는 그 우연에 설명할 길이 없으니까 이 우연을 그냥 신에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근데 그 신은 정말 신실하게 믿는 그런 신이 아니라 이 세상에 뭐 질서를 주관하는 무언가가 분명히 있을 것인, 자연의 법칙이든 뭔가 있을 것인데 그게 바로 이제 신이다라고 그냥 어렴풋이 던져놓는 그런 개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표현들을 잘 분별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길어지다 보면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그 대상자에 대해서 불신하거나 완전히 부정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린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그거고 그냥 내가 믿고 싶은 방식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믿고 또한 살아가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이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개념이 우리의 시간 개념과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같이 하나님께서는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비단 하나님의 시간 계산 방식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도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느끼지 않습니까? 어느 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과거의 삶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온 것 같아요. 흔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이 시간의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몇 킬로의 속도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근데 지나와서 지난 세월들을 돌이켜보면 정말 쏜살같이 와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인간의 시간 계산도 그러한데 이 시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시간 계산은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잣대로, 우리의 시간적인 기준으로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느냐 이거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막연하게 이렇게 심판의 때, 그 마지막 때를 미루고 계시느냐? 베드로는 한마디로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요, 사랑이에요. 사랑이다. 그 기다림의 시간이 끝나면 결국 심판의 때가 오게 될 터인데, 이 세상 모든 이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하시는 그 시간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악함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으시냐, 이게 아니라 그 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합니다. 달리 생각해 보면 진짜 오랫동안 기다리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언제 오십니까? 그렇게 기다림의 피해를 입는 사람은 우리가 아니라 언제 나에게로 돌아오겠느냐? 정말로 오랫동안 기다리신 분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때로 어려움이 닥쳐오고 시련이 닥쳐오고 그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뭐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원망 섞인 목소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기를 더 기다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의 삶이 허락된, 영원의 시간이 허락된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때는 분명하게 임할 것입니다. 정말 도적과 같이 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임할 수도 있고 내일 임할 수도 있고 백 년 후에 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분명히 기다려야 될 것을 기다리면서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느냐, 그리고 정말로 우리를 기다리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많은 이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뭐 가족들도 만나게 될 것이고, 또 고향에 가시는 분들은 오래간만에 고향의 친구분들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뿜어낼 수 있는 그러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구별된 삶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심을 신실하게 기다리는 사람들이고, 그 기다림을 잊지 말고 분명히 깨달아 그에 합당한 준비가 된 사람들이다. 지금 당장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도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할 그러한 삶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 때 온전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 우리가 마땅히 기다려야 될 것을 기다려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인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마땅히 기다려야 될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 그 언약을 우리 마음 가운데 잊지 말고 분명히 새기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삶이 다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이제 명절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또 먼 곳으로 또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또 오고 가시는 길 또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동대문의 모든 가정을 위해, 가정의 평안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었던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기다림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만의 시간에 갇혀서 하나님을 쉽사리 판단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마음, 우리보다도 더욱더 긴 시간 간절하게 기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임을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우리 삶 가운데 이 세상의 회복을 기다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신실하게 기다려서 기다리는 자답게 그러한 경건의 모습을 우리 삶 가운데 갖추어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